저희들은 또 바쁜 사람들 아닙니까?
많고 또 바로바로 5분 안에 화장실 청소해야죠.
네, 워킹맘들도 많고. 그럼요. 간단하게 블링 블링 반짝반짝하게 하고 싶다.
반짝반짝하게.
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캐치웰 욕실
전동 욕실 청소기 캐치웰 네, 입니다.
청소기. 캐치웰. 그래서 또 요즘 청소기도 많이 다양하게 나오고 있어서 가성비 좋은 청소기를 되게 잘 만드는, 네,
저 이거 써봤어요. 너무 좋아요.
자동 비움 청소기도 캐치웰에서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제 주변에도 많이 쓰고 있더라고요.
아이고, 뒤집어졌네요. 자, 이거는 욕실 청소기예요.
뒤집어서
욕실 전동, 네, 전동 청소기인데 구성을 한번 이렇게 박스가 이렇게 있고요.
뒤집어져라. 네, 보겠습니다. 네.
구성을 한번 볼게요.
네, 본체, 네, 본체.
여기서 이렇게 이 생명체는 뭐야?
<laughs> 살아있어. 네.
자, 요게 있고요. 자, 청소를 어떻게 할 거예요?
네. 잘.
솔이 있어야 되잖아요.
<laughs> 그렇죠.
자, 솔의 종류가 세 종류가 있어요.
세 종류가 있어요.
이렇게 한번 보여주실까요?
요거 곡선용, 그다음에 바닥용, 평평한 바닥용으로 쓰실 수 있고요.
자, 네, 곡선형. 자, 네, 네, 평평한 바닥용. 요거는 모서리 같은 곳 사이사이 깨끗하게.
네. 끼워놓고, 그러니까 닦을 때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다.
네. 자, 요렇게 솔은 세 종류가 있습니다.
있습니다.
그러면 이 뒤를 보면 육각형으로 끼울 수 있는 모양이 있거든요.
네. 네.
어디에 육각형으로 끼울 것이냐?
네.
자, 네, 본체 여기에 헤드에 육각형으로 딸깍 끼워주실게요.
본체 헤드에, 네. 네, 딸깍.
딸깍. 네, 요렇게 슉.
예, 한번 그냥 이렇게 꾹 눌러주면 돼요.
되게 쉬워요.
예.
간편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 먼저 앉아있을 때 그리고 이렇게 앉아서 편하게 하셔도 돼요.
공을, 네.
이렇게.
바닥에 그냥 짧게 하실 때, 네.
네. 세면대 같은 데 있죠. 세면대 벽 이렇게 가까이에서 하고 싶을 때 요거를 그냥 하시고, 자, 여기 아주 직관적으로 버튼이 있습니다.
네네. 짧게, 네. 네.
요 버튼을 on off 버튼을 눌러볼게요.
하시면,
불이 초록이 나오죠?
초록색.
자, 뱅글뱅글뱅글. 자, 요렇게.
네. 아, 이거 사이트 아닙니다.
자, 네.
<laughs> 이거 노래방 사이트 아닙니다. 네.
자, 이거 자기 좋아하는 제가 세정제 좋은 걸 또 가져와야 돼요. 세정제를 벽에다 뿌리고, 자, 곰팡이 사라져라.
아, 그쵸. 사라져라.
쓱쓱쓱 사라져라.
그쵸.
자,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자, 여기 LED 보이시죠?
네.
자, 여기 이 초록색은 아직 배터리가 60에서 60% 넘게 있어요.
네. 60% 이상 남아있는 상황이고, 네.
네, 괜찮아요. 근데 이제 불이 색깔이 주황으로 바뀐다. 그럼 더 부족하다.
그러면
빨강이다. 삐요 삐요 빨리 충전해라.
충전을 담아주고, 네.
그리고 충전을 어떻게 해라?
돌려서 꼭지에다가, 네, 열어봐주고, 짜잔, 여기 이렇게 마개를 열면, 네, C타입
어디다 해라? 짜잔. 그렇죠. 열어봐 주실래요? 짜잔. C타입 단자가 이렇게 끼울 수 있는. 쉽죠?
충전을 해주시면 돼요.
네, 아까 거기 모아스에 있던 그 케이블 쓰셔도 되겠죠?
그렇죠. 케이블 쓰시면 되죠.
네, 호환이 되겠죠? 여기다가 이렇게 하시고, 자, 이렇게 짧게 쓸 때는 이렇게 하시고, 자, 이거 체인지 하는 거는 뭐 쉽죠?
네네.
미안합니다.
네. <laughs> 제가 뭘 잘못했나요?
얘가 날라갔어. 힘이 세가지고. 힘이 세가지고.
네.
또 딸깍.
예, 딸깍 넣어주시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제 곡선형으로, 곡선형은 세면대 해볼까요?
그렇죠. 곡선형. 네, 뭐 세면대라든지, 뭐, 변기 밑에라든지, 이런데.
자, 그렇죠, 그렇죠.
네네.
윙 또 하시면 되고, 자, 이게 성격 급하시면 솔직히 이거 손잡이 근데 필요하네요. 여기가 불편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키 크신 남성분들 아니면은 이제 좀 멀리 뭐
손잡이. 네. 우리 집에 철수 씨 청소시킬 때, 네.
맞아요. 철수 씨, 집에 계신 철수 씨, 그리고 청소할 때는 남자분들은 팔도 길고 하니까 멀리에서 벽도 저 높은 곳 할 수도 있고, 또 바닥도 멀리.
길게, 그쵸. 하고, 그럼요. 네네. 멀리 닦을 수 있고.
왜냐하면 허리가 아파. 바닥을 할 때 이게 작잖아요.
맞아요.
수그리면 허리가 아파. 허리가 아파서 힘들어, 청소가.
그쵸.
그럼 갑자기 저 던져요.
그리고 허니님처럼 크신 분들은 이렇게 서서,
오, 이렇게 늘리시고 이걸 고정을 해주시고요.
그렇죠. 또 한 번 더 돌려주시면 고정이 되고요.
그리고 한번 돌려볼까요? 자, 버튼 한번 누르고 갑니다.
예.
청소, 청소.
오, 잘 돌아가죠.
자, 바닥을 이렇게 회전을 해서 보이시죠?
네. 네. 바닥 청소하기 좋아요.
캐치웰. 여기 좋습니다.
캐치웰. 아, 근데 이렇게 구부려서만 청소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아니죠.
아닌가요?
네, 다른 방법도 있어요.
그럼, 네.
자, 해보세요.
여기 옆에를 검은데 버튼을 위에 눌러주고 돌려주시면, 네.
검정색 버튼 누른다. 돌려라. 저 돌려라, 돌려라.
땅.
딸깍 소리가 나서 곡선이었는데 직선으로 바뀌어요.
예. 그렇죠. 직선으로도 청소하실 수 있는, 그럼요.
자, 직선으로도 또 할 수 있어요.
네네.
직선으로 할 곳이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을까요?
네, 구석구석 잘 찾아보세요.
내 발? <laughs> 네.
자, 그리고 다시 돌리고 누르고 돌리면 딸깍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딸깍 돌려주시면, 네.
딸깍.
그러면 90도 각도로, 네네.
네. 네. 그리고 뭐 솔을, 자, 이렇게 이제 구석구석에 바닥에 보면은, 바닥 있잖아요.
이제 구석을, 네. 코너 닦아주실 때.
그 타일들 홈, 요런 거 구석구석 직각 이렇게 꺾인 부분, 각진 부분들 요걸로 해주시면 좋아요.
그쵸, 그쵸. 네네. 네.
그리고 저의 그 비밀인데 요거 변기할 때도 좋더라.
아, 그래요? 변기 속에.
요거는 작잖아, 솔이.
아,
그래서 요거 그 대신 쓰고 깔끔하게 해주시고, 변기 안 하니까 너무 편해.
깔끔하게 닦아놔야죠. 네네.
진짜 편해.
그렇겠네.
그래서 화장실 이거 하나로 끝낼 수 있습니다. 클리어 화장실 청소템 캐치웰 전동
캐치웰. 네, 전동 욕실 청소기.
청소기, 전동 욕실 청소기 진짜 좋아요.
네.
저 이거 샤워하고 잠깐 했는데 화장실이 화이트하잖아.
네. 아, 자, 나 오늘 가져가서 청소해야겠네.
광 났어요. 세면대는 곰팡이가 문제가 아니라 화장을 하시고 쓰다 보면은 약간 알 수 없는 베이지로 코팅이 돼.
그쵸. 그쵸. 그 기름기 같은 게요.
워낙 전동 힘이 좋다, 모터 힘이 좋다 보니까 그 위에를 알 수 없는 누리끼리한 이 칼라를 화이트로 잡아준다.
아. 청소에 진심이신 쇼핑허니님이요.
정말 깨끗해집니다. 저 정말 블링 블링 깨끗한 화장실 너무 좋아하니까 이렇게 캐치웰 쓰고, 자, 무아스로 또 세면대 위에다가 올려놓고, 자, 네, 요렇게 화장실 럭셔리하게 사용하면, 네, 청소템 정말 좋죠.
네. 깔끔하게, 네. 청소템, 좋네. 네.
화장실 정말 깨끗한.
네. 욕실템. 자, 이거는 내 몸을 위해서, 이거는 바닥 청소를 위해서, 네.
화장실을 좋습니다.
화장실을 위해서.
요거 정말 좋은 템이니까요.
네. 네.
자, 그리고 요것도 쿠팡에서 판매하고 있어요.
검색하시면, 예, 주시면 됩니다.
네네. 제품 보기 간단하게 누르시면 돼요.